너만 알아도 한 번이 진연하다. 제대로 감시해. 실수하지 말고.
네.
그래, 저 강세나 건은 어떻게 됐나?
바짝 독에 올라선 회장님의 USB를 세상에 공개하겠답니다.
허허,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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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열한 것!
아무래도 이번엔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악에 맞춰선 사고 칠 분위기예요. 웬만하면 보석으로 빼내주시는 게.
허허, 강세나가 정신병자라고 기자들한테 뿌려. 양 박사, 진료카드 하나 만들어. 환자 이름은 강세나, 병명은 과대망상증으로 밀어붙여.